독일 등 유럽연합에서 한국과 일본의 행동에 대해 전혀 다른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동북아시아에서의 한국과 일본은 비슷한 포지션임에도 다르다는 것인데요. 특히 최근 들어 국제사회의 위기가 이어지면서 이런 모습이 극명하게 드러났다고 합니다. 우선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와 더불어 러시아 사태가 겹쳐 큰 위기가 일어나고 있는데, 특히 유럽은 그야말로 역대급 가뭄이 일어나서 최고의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가뭄은 곧 강의 수위를 낮추게 되었고, 독일은 공업의 젖줄인 라인강 수위가 30cm 이하가 됐습니다. 라인강은 독일에서 가장 발달하고 있는 철강 산업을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운송 통로라고 할 수 있는데, 강을 통해 석탄이 운반되며 이 석탄은 제철소나 각종 철강업체로 배송되는 주요 운반처입니다. 그러나 강의 수위가 최소한 1.5m는 되어야 하지만 그에 못 미쳐 현재 채산성이 급격하게 추락했습니다. 노르웨이는 수력발전 의존도가 높으나 역시 비가 오지 않으니 제대로 운영이 안 되고 있으며, 프랑스의 경우에는 원자력 발전을 지속하기 위해 냉각수가 필요하나 론강 수위가 낮아져 애를 먹습니다. 그야말로 물이 없는 문제는 유럽에 있어서 심각한 위기를 낳았고, 이는 전기요금과 연결되는데요. 현재 영국 정부의 경제부처에 따르면 작년 대비 가정 전기요금은 4배가량 오른 상황이라고 합니다. 강물이 없어 에너지 발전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 요금이 치솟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 매체 블룸버그에 따르면 독일의 전기와 가스요금은 유럽에서 가장 심각한 상승률을 보이는데, 2년 전에 비해 전기와 가스요금이 무려 14배가 상승해 인플레이션이 극심하다는 평가입니다. 관계자들은 이렇게 되면 결국 독일의 제조업 자체가 붕괴될 위험이 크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그렇다면 모르겠지만 전쟁이 장기화되고 러시아가 가스 무기화를 해제하지 않는다면 독일에 모여있는 세계적인 제조업체들이 탈독일에 나서며 큰 어려움을 겪는다는 의미입니다. 한편 독일이 이렇게 애를 먹고 있는 이유는 러시아와 가스관 사업을 하는 등 에너지 의존도가 높기 때문이죠. 따라서 독일을 비롯한 유럽연합은 그야말로 가스 구하기 비상이 걸렸고 관련 움직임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특히 독일 정부는 애초에 러시아와 깊은 협력을 가진 걸 후회하고 대체제를 찾고 있습니다. 이미 G7인 미국에는 가스 증산을 요구했으며 숄츠 총리는 또 다른 G7 중 하나인 캐나다로 갑니다. 캐나다는 러시아에서 독일로 연결되는 노르트스트림 1 가스터빈 부품을 수리하고 있었는데요. 독일 지멘스사는 러시아에서 캐빈 부품을 받은 뒤 수리를 하려고 전문사가 있는 캐나다에 보냈는데, 캐나다에서는 G7 가운데 러시아 자원 관련한 부품이 포함되면 제재를 가해야 하므로 가스터빈을 독일에 돌려줄 수 없다며 묶어뒀고, 러시아는 가스 수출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캐나다는 다시 독일의 터빈을 반환하는 등 러시아 때문에 복합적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이처럼 서방 사회 중에 특히 G7 국가들은 어떻게든 러시아를 제재하려고 힘을 합치는데요. 그런데 이 가운데 일본의 행보가 주목되었고 이에 한국과 비교되는 사태가 생겼습니다. 앞서 독일의 경우에는 이번 겨울에 혹한에 시달릴 우려 때문에 자원을 구걸하러 돌아다니며 캐나다, 미국, 호주 등 서방 국가에 어떻게든 독일이 가스를 보내달라며 높은 가격을 부르고 있고, 이번 캐나다 방문에서도 독일의 경제계 인사들이 총출동하는 등 자존심을 모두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서방끼리 뭉쳐서 러시아를 배척하고 그들이 무기화하지 못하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만약 이번에 러시아 자원을 받아들인다면 러시아에 계속 휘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도 독일의 트럼프 정권 때부터 해서 10여 년간 메르켈 총리에게 계속 경고를 했지만 결국 자원 안보를 무시하고 러시아를 의지한 대가를 제대로 치르고 있는 모습인 것인데요. 그런데 이 가운데 G7 중 한 국가인 일본의 행보가 서방 측의 입방아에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미국은 현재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쿼드가 소위 콩가루가 되어간다는 말도 나오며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일본의 행보로 인해 이중고를 겪고 있다는 의견이 나오는 것입니다. 최근 평화로운 인도 태평양을 도모하고 중국의 확대를 경계하는 군사안보연합체 쿼드 중에 인도가 연일 돌발 행동을 하면서 자칫 쿼드가 와해되는 게 아니냐는 전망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인도는 최근엔 러시아 제재에 반대하며 러시아산 원유를 무려 25배나 폭증해 수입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러시아의 전통적 우방이며 특히 군사 분야에서도 러시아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국가입니다. 그러나 거기까진 좋은데 최근 러시아가 주도하는 연해주 군사훈련에 인도가 참여할 것이라 밝혔는데요. 문제는 이 군사훈련이 러시아 중국이 주도하는 훈련으로 반서방의 색채가 매우 뚜렷하다는 것이며 태평양 지역으로 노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미국이 상당히 경계하는데 여기에 인도가 들어간 것입니다. 쿼드의 인도가 중국 러시아 편이 되어 군사훈련을 실시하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 버린 것이죠. 이 때문에 미국은 물론이고 유럽연합과 나토마저 우려를 지속적으로 표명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 중에 또한 G7과 쿼드의 동시 멤버인 일본의 돌발 행보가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우선 일본의 기시다 총리는 이번 가을에 중국과 일본의 수교 50주년 정상회담을 추진합니다. 최근 일본은 펠로시 의장이 대만을 방문해 중국이 반발하며 대만 봉쇄훈련을 실시하면서 둥펑 미사일을 쏘았는데 이것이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인 EEZ에 떨어져 중국의 격렬히 항의했고 현재 양국 사이가 좋지 않은데 일본 총리가 이를 적극 회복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인 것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일본의 하야시 외무상이 본래 친중파에 속하는 인사로 알려져 있기도 하며 기시다 총리가 중국을 대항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사태를 풀어나갈 방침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일본의 최대 교역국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막상 중국의 화해의 제스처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엔저나 기타 여러가지 문제로 일본 경제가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중국과 화해한다는 것입니다. 아베 전 총리 역시 쿼드를 주창하면서도 시진핑 국빈 방문을 추진하는 등 구설수에 오른 바 있습니다. 미국 싱크탱크에서도 수차례 일본이 중국에 기울고 있는 행태를 보인다며 비판한 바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인도네시아 G20에서 조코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참석한다고 하자 G7에서는 푸틴이 참석한다면 아예 G20에 안 갈 수도 있다며 보이콧을 하려고 하는데 일본은 G20에서도 중국과 정상회담을 추진하는 등의 행보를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면 일본은 한국에는 여전히 강제동원 문제 등 한국이 해결할 게 많다며 강경 일변도로 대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봤을 때 한미일 관계를 잘 가져가야 하고 중국은 대항해야 하는 세력인데 반대로 하는 것이죠. 그런데 결정적으로 G7에서 봤을 때 일본은 러시아에 대해서도 불만스러운 모습입니다. 바로 일본 정부는 러시아 사할린2 프로젝트를 러시아와 재계약할 방침을 보인 것입니다. 러시아 정부는 최근 사할린2 프로젝트에서 영국의 쉘, 미쓰이 물산, 미쓰비시 상사의 회사에게 사업 종료를 통보하고 지분을 몰수 혹은 돌려주고 다시 재계약을 할 이들만 남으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영국의 쉘은 중국의 지분을 팔기로 하며 사실상 사할린2 프로젝트에서 손을 뗐습니다. 영국도 러시아로부터는 더 이상 가스를 받을 수 없다면서 관련 사업을 접어버리기로 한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러시아의 가스프롬과 중국 기업 그리고 일본만이 남게 되는 형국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일본 정부는 일본 기업들에게 사할린2 프로젝트에 참가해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겉으로는 G7의 서방 제재에 강력하게 동조하는 것 같지만 행동은 그게 아닌 것이죠. 일본 정부는 러시아 사할린2 가스를 받지 않게 된다면 8.8%의 가스가 줄어들게 된다며 이는 일본의 가스, 전기요금을 비롯해 전반적인 에너지 수급에 큰 영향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발언이 나오자 독일에서는 자신들은 가스의 55%를 못 받는데도 러시아산을 배제하는데 일본에서는 G7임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와는 지속적인 협력을 하려 한다고 비판하는 것이죠. 그런데 뜻밖의 동북아시아의 한국은 이번 러시아 사태에 서방 측에 막대한 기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선 한국은 유럽 각국이 필요한 자원에 대해 LNG 운반선을 제공할 의사를 밝혔으며 터미널 등 인프라가 부족한 국가에는 터미널 역할을 하는 FSRU LNG 운반선을 제공합니다. 만약 한국이 없었다면 이와 같은 신속한 대응은 어려웠을 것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이며 한국의 LNG 운반선은 미국과 카타르에 수십 척 이상 제공되어 자원 문제를 점진적으로 해결하게 되죠. 특히 이번 러시아 사태 이후 국가별로 안보의 중요성이 강조되며 방산물품이 필요해지자 한국은 나토의 K9 자주포를 비롯해서 FA-50 등 한국의 주력 생산품에 계약 러시를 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핀란드, 루마니아 등 복수의 국가들이 한국의 무기체계 도입을 거론하는 상황인데요. 일본에서는 그것은 러시아 위기를 이용해 방산으로 돈을 버는 한국만 좋은 일이 아니냐는 시각인데요. 일본 일부 신문에서는 러시아 사태로 인해서 한국의 막대한 방산 주문이 이어지고 있다며 유럽의 위기 사태를 한국이 이용하고 있다는 취지의 글을 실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이는 오히려 일본이 과거 한국 전쟁 때문에 막대한 돈을 벌어들인 것을 연상하게 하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돈을 벌려고 국방산업을 키운 게 아니고 자주국방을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FA-50의 경우 현재 대체할 만한 기종이 없다 보니 일면 운이 좋은 면도 상당히 존재합니다. 따라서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다 보니 기회가 온 것이지 전쟁을 이용한다고 보는 시각은 시샘과 질투인 것입니다. 또한 한국이 이렇게 무기를 공급해주는 장면을 보고 미국과 나토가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CNN에 따르면 한국이 생산해주는 무기로 유럽의 안보의 걱정을 덜 수 있었다면서 미국도 혼자 짊어져야 하는 안보의 짐을 한국 등 일부 국가들과 함께 할 수 있다고 전합니다.
이와 같이 유럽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행보를 비교하며 전혀 다른 평가를 내놓고 있으며 일각에서는 한국이야말로 아시아에서 G7과 같은 국가로 여겨진다는 평가가 이어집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